용산 대통령실이 개편한다 이러더니 8월 말이 되니까 대통령실 리셋 이런 명칭이 따라 붙었습니다. 우리 리마연은 통치기관 리셋 개헌을 하는데 용궁도 리셋을 한다고 합니다. 신문사들을 보면은 마치 고민하는 듯한 권성동의 사진을 올려놓고 여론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용궁에서 깨고 부수는 소리가 들려온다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이러는 것이죠. 아니, 흔들리고 있나? 혹시 윤석열이 생각을 바꾸려는 것인가? 이런 좀 주목을 하게 하면서 이런 관심을 보이게 하는 게 요즘 신문사들인 것 같습니다. 어떻든 국민의힘을 보면 반권성동 이쪽의 목소리가 크죠. 권성동을 쫓아내려는, 권성동에 반대하는 저 저변 하부구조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기로 하죠. 여기를 보면 바른정당계가 있습니다. 유승민, 이준석, 하태경, 서병수 이런 이름이 자주 나오죠. 이들은 핵심 유승민, 이준석 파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파벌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주장하는 것은 권성동 나가라, 지도부 총사퇴하고 비대위를 해체해라. 그런데 여기에서 유승민, 이준석 파가 한 가지 특징적으로 집어넣는 게 뭐냐면 전당대회 반대, 바로 이겁니다. 조기 전당대회 반대. 이제 두 번째 파, 계파가 있는데 윤상현, 유의동, 최재형, 이들도 이준석파인 것 같기는 합니다. 그런데 핵심이 아니고 좀 떨어져 있는 외곽지대 이준석파. 이들도 똑같습니다. 권성동 나가라. 새 원내대표가 당대표 직무대행을 해라. 권성동 안 된다. 그런데 조기 전당대회는 반대다. 이제 이 부분에서 여기도 이준석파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권성동 나가라 하는 그런 이제 세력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들이 둘로 나뉘는 겁니다. 권성동은 나가는데 지금의 국민의힘의 주축을 이제 잘라내는 것이죠. 주인 없는 집으로 만들어 놓고, 뭐 주인은 당원이다 이러겠지만 하여튼 상층부가 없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를 여기다 붙여 놓습니다. 조기 전당대회를 주장하는 쪽은 이준석도 들어오지 말고 그냥 끝내라. 그러면 내가 차지하겠다 하는 사람들이겠죠. 좀 더 머리가 큰 사람들이 요걸 주장할 것이고, 두 번째는 권성동이 나가고 새로 원내대표를 뽑아서 당대표 직무대행을 해라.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준석파입니다. 이 이준석파는 조기 전당대회를 반대합니다. 당대표 직무대행만 주장하고, 조기 전당대회를 하면 이준석이 그 징계 기간이 끝나고 전당대회에 참가할 수 없으니까 그 시간을 벌려고, 이 사람들이 권성동 나가라 하는 목소리를 내더라도 이렇게 나뉘는 것을 구분해 가면서 봐야 합니다. 무조건 권성동 나가라 하면 이 사람은 친윤인가 친이준석인가 뭐 이렇게 헤매면 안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두 계파를 봤는데, 세 번째 김태호 씨는 삼선 중진이다 이렇게 이름이 들어가죠. 이 사람도 그냥 권성동 나가라 하는데 좀 상세히는 잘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이제 네 번째 안철수. 권성동 나가라 하면서 조기 전당대회 주장합니다. 이 사람은 이준석파가 아닌 것이죠. 안철수파가 되겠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김종인. 김종인 씨가 이제 슬슬 <laughs> 나서서 윤석열에게 훈수를 두면서 권성동 나가라, 이준석 나가라 이랬습니다. 조기 전당대회 찬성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준석파는 아니다. 김종인 씨 참 대단하죠. 자리를 뜨지 않고 이쪽만 계속 바라보다가 바로 끼어드는 아주 순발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당대회 주장을 하는 것을 보면 이준석 편보다 이제 안철수 편, 안철수 쪽에 붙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요 경우를 보면 국민의힘을 안철수계가 접수하려고 하고 있구나 하는 게 보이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조경태. 조경태도 권성동 나가라, 당대표 직무대행을 뽑자 이러니까 이 사람도 이준석파, 이렇게 분류가 되겠습니다. 이제 홍준표 대구시장은 권성동도 나가고 이준석도 다 나가라. 지금 뭐 지방에 있으니까 일단 자리가 비기를 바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런 아주 많은 어떤 그 계파도 있고 또 어떤 중진이니 또 지자체 장 이런 다양한 여러 곳에서 국민의힘에 이제 한마디씩 하는 것이죠. 지도부를 잘라내고 그 다음에 새로 지도부를 구성할 때 자기들이 끼어들려고 이렇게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 상황은 바로 그런 겁니다. 국민의힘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데 하이에나 떼가 달려들고 있다. 바로 그렇죠. 그런데 여기 이준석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 아, 이준석도 하이에나 중에 한 마리였구나. 쫓겨난 사자가 아니었던 겁니다. 이들 모두가 하는 말은 뭐냐? 국민의힘을 우리에게 넘겨라. 그러면 윤석열 너는 우리가 보살펴 줄게. 윤석열을 미수가 그 어린애 취급을 하고 있다. 이게 특징입니다. 이들 가운데 가장 큰 세력은 아무래도 원래 국민의힘과 얼마 전만 해도 남남이었던 안철수 세력이 되겠죠. 그 다음에 큰 세력은 좀 더 오래전에 남이었지만 일찌감치 국민의힘에 들어와서 살아온 기간이 좀 긴, 좀 된 유승민, 이준석 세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유승민, 이준석 세력, 이들을 한번 살펴봅시다. 이번 작전, 국민의힘을 접수하려는 이제 그 자기들만의 작전인데, 이번 작전의 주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유승민, 이준석, 서병수 이렇게 보아야 하겠습니다. 이쪽 팀에서 이들이 한 팀으로 국민의힘 접수 작전에 나선 겁니다.
서병수가 떴다 하는 게 이게 좀 안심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국민의힘이 제 식민지 국민의힘 이렇게 말을 한다면, 왜냐하면 국민의힘의 명맥은 원래 보수정당에 있죠. 그런데 온 몸통이 머리부터 거의 다가 밖에서 들어온 자들이 차지를 해버렸기 때문에 식민지 국민의힘 이렇게 아주 이상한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식민지 국민의힘에서 방향타를 움켜쥐고 있던 사람이 서병수다. 이거 여러분이 눈치채셨습니까? 아주 결정적인 순간에는 항상 서병수가 국민의힘의 방향을 틀어버렸습니다. 2021년 경준위 때에도 그랬습니다. 이때 리마연이 무수히 국민의힘을 치면서 서병수가 설치지 못하게 그렇게 했었죠. 지난 방송을 참조하십시오. 이번에도 서병수가 국민의힘 전국이 키를 잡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 서병수는 결정적인 순간에 항상 유승민, 이준석 편에 선다. 그 법칙이 깨어지지 않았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렇다면 서병수가 무슨 일을 했는가 이걸 봅시다. 바로 그런 서병수가 두 번째 비대위를 지금 반대하고 있죠. 이 두 번째 비대위를 반대하는 서병수가 그러면 첫 번째 비대위는 왜 해줬을까? 이상하죠. 그건 의도된 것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 첫 번째 비대위를 구성해 줬고, 그리고 그 위원장에 그냥 아무 아까워하지 않고 주호영을 위원장을 시켰습니다. 주호영은 그래도 거기 있는 사람 중에 좀 어리숙하죠. 아니면은 온건하다고 할까? 배신이나 꼼수에 그렇게 달인이 아닙니다.
그 주호영을 비대위 위원장을 시켰습니다. 또 그 무렵에 이준석이 주호영에 대해서 아주 친한 척, 주호영은 나쁘게 할 생각이 없는 것처럼 공개 발언을 했죠. 이준석이 왜 굳이 주호영에게 호의적인 발언을 했을까? 리마연 지난 방송에서 이렇게 여러분에게 물었습니다. 이준석이 왜 지금 주호영에게 저렇게 호의적인 발언을 하는 것일까? 이제 우리가 그 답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권모술수에 뛰어난 악인들 눈에 주호영은 만만한 상대였던 것이다. 바로 지금과 같은 저 가처분 결정, 저걸 움켜쥐기 위해서 바로 그런 짓을 했구나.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대위가 구성되자마자 이준석이 가처분 신청에 들어갔습니다. 직무대행은 그게 다툴 수가 없는데 비대위는 다툴 여지가 있었던 것이죠. 틈새가 보였다 이런 겁니다. 왜냐하면 권성동과 최고위에서 다들 이준석이 징계돼서 당원권이 정지되고 당대표의 직무를 수행할 수 없게 된 이거를 거리가 아니라 사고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리마연은 거리라고 했죠. 바로 그래서 비대위로 뚫고 들어가자 이런 꾀를 낸 것입니다. 그래서 가처분 신청을 하기 위해서 첫 번째 비대위 구성을 미뤄줬다. 그런데 이게 서병수의 꼼수였을까 하는데 우리 생각이 이르면 아, 정말 그럴 수 있겠다 싶은 겁니다. 어떻든 막판에는 내놓고 유승민, 이준석 편을 드는 게 서병수입니다. 물론 이쪽에는 김무성도 있겠죠. 이제 그 식민지 국민의힘, 사실은 유승민, 이준석 이쪽이 다 장악하고 있다고 봐야 하는, 요번에 움직이는 걸 보면 그 국민의힘에서 서병수가 전국위 소집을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이게 어떤 상황인가?
이준석의 가처분에 대해서 법원이 낸 결정, 비대위원장을 날려버린, 비대위원장을 직무 중지시켜버린, 이거는 법원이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을 중환자실에 가둬버린 그런 결정입니다. 중환자실에 꼼짝없이 갇혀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그러나 아직은 생명이 붙어있는 그러한 국민의힘. 지금 상황에서 권성동 원내대표나 또 주호영 의원이 지금 이 문제를 바로잡으려고 하고 있죠. 만일 그렇게 하지 않고 법원 결정에 고분고분 따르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국민의힘은 올스톱 됩니다. 아마 몇 가지만 이렇게 따져보면, 아, 이게 법원이 국민의힘을 꼼짝 못하게 묶어서 중환자실에 가둬버렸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이거는 사실 아주 큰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서병수가 나서서 인공호흡기 코드를 뽑겠다 하는 것이죠. 국민의힘을 존엄사시키겠다고 나선 겁니다. 이 유승민, 이준석 그 파가. 서병수가 지금은 전국위 소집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힘으로 누르면 그러면 될 것인가? 이걸 꺾으면 끝일까? 그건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2021년 여름에 경준위 때 우리는 서병수가 어떻게 하는지 봤죠. 유승민, 이준석 파가 어떻게 하는지 봤습니다. 만일 이번에 이들이 국민의힘을 접수하려는 이게 좌절되면 서병수 쪽에는 분명히 plan B가 있을 겁니다. 적어도 plan B까지는 준비하는 사람들이다. 그렇게 봅니다. 그러면 이제 식민지 국힘, 그러니까 쥐꼬리만한 보수 세력에다가 유승민, 이준석 세력, 안철수 세력, 이게 합쳐진 게 지금 국민의힘 아닙니까? 여기에 그 식민지라는 게 붙는 것은 바로 이 쥐꼬리만한 보수 세력 때문에 그 이름이 붙는 겁니다. 뿌리는 중요한 것이니까. 그런데 이번에 이 정말 한 줌밖에 안 되는 보수 세력이 싸그리 정복을 당하면, 그러면 이제 국민의힘은 바른정당 플러스 국민의당 이렇게 되겠죠.
윤석열 대통령이 이 식민지 국힘을 저걸 그냥 쪼개버릴까? 이게 이제 한 가지 아니고, 또 하나는 저기서 알짜배기만 좀 떼어서 먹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고 우리가 쭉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닭 한 마리를 두고 뭐 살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닭다리만 먹고 버릴까? 이제 윤석열 대통령 쪽에서 이러고 있는 사이에 바른정당계 유승민, 이준석이 그리고 국민의당의 안철수가 이 닭모가지를 비틀기 시작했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 국민의힘 한쪽 귀퉁이에서 명맥만 유지하던 보수, 이 쥐꼬리만한 보수 세력은 이제 완전히 제거되는 것이죠. 권성동의 문제, 그리고 용궁의 리셋. 사실은 이게 빙산의 일각이라면 빙산 자체는 국민의힘의 운명이 달라진다 하는 그런 것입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